정부와 서울시가 재개발, 재건축 사업 구역 내 토지거래 허가제에 대한 새로운 가이드라인을 발표하며 시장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번 가이드라인은 투기 방지라는 기존의 기조를 유지하면서도 실수요자들의 불편을 최소화하는 데 초점을 맞췄다는 평가입니다. 이번 가이드라인의 핵심은 재개발 구역 내 철거된 주택에 대한 예외 조항을 신설했다는 점입니다. 기존에는 철거된 주택은 토지거래허가 대상에서 제외되었으나 앞으로는 해당 주택에 입주 후 2년 이상 거주한 사실이 입증되면 토지거래 허가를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는 실제 거주 목적의 실수요자들의 숨통을 틔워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 재건축 입주권 역시 아파트 소유권과 동일하게 간주되어 토허제 대상에 포함됩니다. 이는 입주권을 활용한 투기 행위를 막고 시장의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한 조치로 풀이됩니다. 기존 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경우에도 토지거래 허가를 받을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다만 이 경우에는 6개월 이내에 기존 주택을 처분해야 한다는 조건이 붙습니다. 이는 다주택자의 투기 목적 거래를 제한하고 실수요자 중심의 시장 질서를 확립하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가이드라인 발표에 대한 시장의 반응은 엇갈리고 있습니다. 서울시 마포구에 거주하는 한 모씨는 실질적인 거주 목적의 거래를 활성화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며 환영하는 분위기입니다. 반면 일각에서는 투기 방지 효과가 미흡하고 오히려 시장 혼란을 야기할 수 있다는 우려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국토부 관계자는 이번 가이드라인은 투기 방지와 실수요자 보호라는 두 가지 목표를 동시에 달성하기 위한 노력의 일환이라며 시장 상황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며 필요에 따라 추가적인 조치를 검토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가이드라인이 침체된 부동산 시장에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을지 아니면 투기 심리를 자극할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는 시장 상황을 예의주시하며 추가적인 정책 보완에 나설 계획입니다. 현대ETV였습니다.